네, 계엄 선포에 대해서 미국에서 계속 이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심한 오판을 했다는 식의 미국 정부 인사들 발언에 이어서 전직 주한 미국 대사들이 충격을 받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What is the source for the legitimacy for a South Korean president in the twenty-first century? It is, it is democratic. It's democratic. And then they tell you even more interesting things.
한국 이름 심은경으로 알려진 캐슬린 스티븐스 전 대사의 발언인데 한국이 정당성 있는 지도자, 즉 민주적 지도자를 갖는 게 미국에도 이익이라면서 계엄령 선포는 시대착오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브래드 셔먼 하원 의원은 더 직접적으로 계엄 선포는 터무니없고 민주주의를 모욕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새벽에도 실시간으로 상황을 전했는데 투표 불성립 이후의 상황을 계속해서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이었습니다.